네, 증권금융과 3프로가 함께하는 여의도 썰전 2탄 주식 대 부동산, 부동산 대 주식 이야기 들어보고 있습니다. 김철광께 좀 질문을 좀 먼저 드려볼게요. 많은 분들이 아파트, 부동산이 주식보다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엔 아파트는 요즘은 대출 별로 안 해주지만 대출 많이 해줄 때는 LTV 한 70%까지도 해주고 심지어는 전세로 살 수 있잖아요. 주식을 예를 들면 1억 원어치 살려면 내 돈 1억 원이 있어야 되는데 아파트 1억짜리는 뭐 내 돈 한 2, 3천만 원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경우들이 꽤 있다. 그러니 아파트 1% 오르고 주식 1% 오르면 내 실제 수익률은 아파트가 훨씬 좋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불리하죠.
그 주식도 그냥 신용이나 대출을 좀 써도 되지 않냐라는 입장입니다.
음,
특히 제가 뭐 공부를 많이 했던 워렌 버핏이라든지 특히 찰리 멍거 같은 경우는 자기의 순자산의 400%까지를 레버리지를 써도 된다 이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아파트 살 정도의 대출을 할 때처럼 주식도 똑같이 대출을 땡겨서 하면은 큰 수익이 날 수 있는데 그렇게 못 한다는 겁니다.
음.
아파트는 불패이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라도 버티기만 하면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아무리 많이 동원하더라도 버티면 올라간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레버리지를 많이, 그러니까 부채를 많이 동원하는데 주식은 우리나라 주식은 특히 이제 사이클 타는 업종이 하도 많이 있다 보니까 장기 투자에서 큰 수익을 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 버텨도 돈을 못 벌 수 있고 결국 손실만 커질 수 있다는 생각에서 빚을 내서 투자를 하신 분이 많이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런데 빚내서 투자하면 그 효과는 똑같이 있고 권할 만하다?
한국증권금융에서 3%대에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은 그걸 6% 7%라는 배당주에 투자를 하면은 그냥 앉아서 3, 4%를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주식 담보로 돈을 빌리는데 3%로도 빌려요?
그렇게도 우량한 이제 주식 같은 건 3%에도 빌려주죠. 주식은 risk taking 하는 거여서 위험을 즐기는 게임인데 위험을 즐겨야 할 게임에서는 위험을 회피적이고 오히려 위험하다고 저는 보여지는 부동산에서는 과감한 부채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않는 뭐 왜곡이 막 돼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얼마나 제일 낮아요? 제일 낮은 이자율이?
제일 높은 등급 기준으로 우대 금리를 이렇게 저렇게 좀 받고 하면 2점 후반대 해서 예, 가능합니다.
음, 음. 2% 후반대도 있어요?
가능하고 3% 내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 등급으로 한 3, 3점 하나.
음. 네, 증권금융과 3프로가 함께하는 여의도 썰전 2탄 주식 대 부동산, 부동산 대 주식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를 들면 1년에 수익이 100억 정도 나는 회사가 있으면 그 회사의 시가총액이 얼마나 되나 보면 평균적으로는 한 1200억, 뭐 1000억 이 정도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평균 PER이 뭐 그 정도 나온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데 아파트, 부동산 같은 경우엔 1년에 월세로 1,000만 원 들어오는 거는 그럼 비슷한 PER로 계산하면 한 1억 2천 정도에 거래되면 좋을 것 같은데 많이 비싸거든요. 똑같은 이익을 내는 한쪽은 회사 주식, 한쪽은 부동산인데 왜 회사는 그 PER가 그렇게 낮고 부동산은 PER가 높은가? 너무 오랜 기간 동안 그게 유지돼 왔어요. 그러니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시총 1,000억 정도 하는 기업이 1년에 100억을 벌어서 그중에서 30%를 배당을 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그게 배당 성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배당 성향이 일정해가지고 이 회사가 200억을 벌면은 거기서 30%를, 300억을 벌면 거기서 30%의 그 꾸준한 배당 성향에 따라서 배당하는 회사라 그러면은 그렇게까지 저평가 받을 이유가 없는데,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오너가 이제 운영하는 기업이고 또 상속 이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배당을 하지 않는 이유가 너무나 많습니다.
음, 음,
이게 회사가 돈 많이 버는 거하고 주주들하고는 별 다른 이제 이해관계 없다 보니까 주가가 움직이지를 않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반면에 이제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 배당 수익률이 한 3%, 4%만 나와도 그거 전부 다 내 거거든요.
음, <laughs>
한 푼도 빠질 수 없이 전부 다 내가 다 갖고 가는 거니까, 그거는 주식에 이제 12%인데 30%를 배당성이 있다면은 10%가 다 내 게 아니라 그중에 30%만 내 거니까 4%짜리 배당 수익이 되는 거고, 오피스텔이나 상가 같은 경우에 전부 다 내 거니까 이제 훨씬 더 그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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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월세는 다 내 거니까, 어차피 세율은 똑같고, 배당이나 월세나, 음.
그렇죠. 예.
조금 더 부연 설명하자면 위험의 차이예요.
네.
그러니까 주식은 수익률의 표준 편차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 표준 편차라는 게 뭐 평균 주식의 장기적인 우리나라 수익률이 한 8% 초반 나와요.
음,
굉장히 높죠.
그래도 주식은 막, 막 오르내린다는 거죠.
예, 근데 주식은 이제 10년에 한 번 있는 대박장, 100% 시장 지수가 100% 내는 해들이 종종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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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년에 한 번 있는 그 대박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시장의 이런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이 안정성이 없는 거죠. 그에 비해서 부동산이라는 건 일단 담보가치가 확실히 한 데다가, 두 번째 아까 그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레버리지를 합니다. 제가 있었던 연기금 같은 경우에도 해외 부동산 투자는 기본적으로 레버리지를 깔고 들어갑니다. 목표 IRR, 내부 수익률이 몇 퍼센트대에서 이렇게 하는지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느 정도 하는데요?
10% 후반대입니다. 그렇게 수익이 안정적으로 잘 나는 자산은 안정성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게 되잖아요. 뭐 올해는 줬다, 내년 안 줬다 하는 주식이 있는 반면 배당을, 여기는 아무리 뭐 힘들어도 완전 공실만 안 나면 현금 흐름이 지속되는 자산이 있다면 그 중에 어떤 게 더 가치 있겠어요?
음,
당연히 안정적인 게 가치가 있다 보니까 그런 자산은 가격이 올라갑니다.
네.
인플레이션 속에서 가격이 올라갑니다.
음,
특히 저금리 환경에서 이 수익의 매력이 더 커지기 때문에 exit할 때, 펀드를 해산할 때 그때 샀던 가격 대비 감가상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격을 잘 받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사례들이 뭐 최근에 예를 들어서 유럽의 소니 센터라든가 HSBC 빌딩 같은 그런 사례들 보면 굉장히 수익이 좋거든요.
음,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이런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참 중요하냐 그러면 어려운 때도 있고 힘든 때도 있지만 내재 가치에 해당되는 어떤 이자 대비 또는 차입 대비 수익이 꾸준히 나는 자산들은 그 어려울 때 좀 사놓고 좀 많이 오르면 또 exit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부동산은 판단하기 되게 쉬운 자산인데 반대로 또 주식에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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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사에 무슨 일이 있는지는 모르니까.
사실은 내가 오늘 삼성전자를 샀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사실 삼성전자 주주입니다.
네. 음.
삼성전자를 샀는데 저한테 그 주식을 판 사람이 워렌 버핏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정보의 차이가 너무 뚜렷하다는.
너무나 클 뿐만 아니라 더 나가서 전 세계 넘버원과 붙어야 되는 무제한급 체급 경기예요.
네.
근데 비해서 부동산은 좋은 점이 있어요.
음,
외국인한테 일단 개방이 안 됐고요. 우리나라 내에서도 보면 수많은 시장에 정부가 각종 규제를 도입해놔가지고 winner takes all이 되게 힘들어요.
음,
수백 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세금도 엄청나게 맞고, 또 최근에는 장기 보유 특권 같은 이런 것들, 그 오랫동안 보유하면 매매 양도 차익 과세를 좀 면제해주는 그런 것들을 다 없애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아무리 잘하시고 돈 잘 버는 분들이라고 해도 굉장히 싸고 규제가 다 풀리는 환경에는 수십 채씩 하고 수십 번씩 거래가 가능한데 워낙 매매 비용이 크고 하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의 참가자들의 풀이 체급 경기 비슷하게 돌아간다라는 거죠.
음. 양도 차익 줄여주는 거? 음, 음,
플라이는 플라이급끼리, 미들은 미들급끼리 붙는 경기처럼.
음,
그래서 이 주식과 부동산의 자산은 저는 누가 더 낫다 이렇게 하는 거는 성향 따라 봐야 될 문제인 거고, 두 번째, 예전에 폭등 장세 한 해 막 40%씩 오르던 그런 해들에 비하면 이번 시장은 굉장히 특징이 뭐냐면 2012, 16년에는 지방부동산이 압도적으로 상승하다가 또 반대로 16년을 전후해가지고는 지방부동산 다 쉬고 있는데 서울만 오르는, 이게 전국적인 버블이다, 전국적인 붐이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는 지역별 호재에 또는 지역별 수급에 의해서 시장이 움직이는 시장이라는 게 이번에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서 이게 어느 특정 지역에 좀 문제가 있어요.
음, 네. 음, 음, 지역별 현상이다.
이 말은 제가 김철광님의 의견에 상당 부분 동의합니다. 그러나 부동산은 비싸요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구매 여력 지수를 가지고 하면 지방 부동산은 60이에요.
싸다는 거죠?
그러니까 100을 기준으로 해서 지방은 과거 역사적 평균이 80이었어요.
음,
근데 지금 60이거든요.
음,
그럼 지방은 굉장히 저평가돼 있어요. 근데 왜 지방으로 안 가니? 이렇게 이제 물으면 아, 희소하지 않아요.
음,
공급이 많아요. 또 지방의 소득 전망.
음,
왜냐하면 지방을 지탱하던 제조업 경기가 지금은 안 좋으니까 소득 전망 자체가 또는 고용 전망 자체가 악화되어 있으니까 집값이 그렇게 부진했던 거거든요. 반대로 서울에 있는 정보통신, 바이오, 테크, 또 관련돼 있는 컨텐츠 산업이라든가 이런 수많은 산업들은 상대적으로 잘 버티는 편에 속하니까 소득 전망도 나쁘지 않고 여기에 이자율은 또 계속 떨어져주고 뭐 이런 일들을 속에서 전국적인 어떤 패닉이나 매니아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가격을 좀 상당히 합리적으로 책정하는 분위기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나쁘게 이야기하면 사회의 소득 양극화도 심한데 자산시장 양극화도 너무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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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좋은 면과 나쁜 면을 함께 보는 게 필요하지, 시장의 수급만 놓고 보면 valuation 매력은 떨어지고 있지만 수급만 보면 너무 더 매력적이니까 옛날보다.
음, 음, 음,
공급이 매년 20%씩 4년째 줄거든요. 김철광님의 그 밀레니얼 후배님들 이야기는 걱정은 나도 동일하고요. 영혼까지 끌어서 산다는 영끌이거든요. 그게. 영끌하는 건 저도 정말 반대인 게 올해 2월, 3월에 서울 경락 비율 데이터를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감정평가액 대비 얼마에 낙찰됐냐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10억짜리를 과거에 보면 한 9억 정도에 낙찰됩니다. 9억에서 10억 사이에 낙찰됩니다. 왜냐하면 감정평가에 시간이 걸리고 프로세스가 진행되는 과정에 집값은 꾸준히 올랐으니까 감정평가액보다 좀 더 비싼 가격에 낙찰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올해 3월에 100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82에 낙찰됐어요.
전국적으로?
서울 아파트가 세상에.
서울 아파트가?
전국적이라면 이해는 되겠는데 그 뜨거운 서울 아파트 경락률이, 낙찰률이 82.7인가 그랬어요.
왜 감정가 100인 아파트가 82 정도에 낙찰됐다?
예, 8억 2천에 낙찰된 거죠.
왜 그랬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아까 말씀했던 영끌 하셨던 분 중에 일부가 못 견딘 거죠.
음, 음,
그 시장이 잠깐 작년 10월부터 시작돼서 2018년 10월부터 부동산 시장의 급등세가 진정돼서 2019년 6월까지 빠지다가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서울이.
음, 음,
그러니까 불과 7, 8개월의 조정조차 못 버티는 거예요. 그런 물건들이 나오거나 또 경매 시장에 뛰어드는 사람들조차도 무서워서 그 프로들조차도 못 사는, 부동산 시장이 상대적으로 주식보다 안전하다는 거지 무조건 안전한 자산은 없어요.
무서워서 못 산다? 음,
채권조차 투자해서 손실이 얼마나 나는데 그런 걸 생각해보면 부동산 시장에 무조건 차입해서 영혼까지 끌어당겨서 사는 건 반대, 저도 반대다. 근데 한국 부동산은 버블이다. 또는 서울 부동산은 버블이다. 라는 식으로 단언하기에는 변수들이 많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변수들이 많다. 주식은 워렌 버핏이 파는 주식을 내가 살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이 말 듣고 가서 이제 아파트를 사러 갔는데 홍 박사님이 딱 선글라스 끼고 들어오시면 와, <laughs> 내가 이 집을 어떻게 사나?
아, 그럴 수 있어요. 맞습니다. 저 그런 적이 있습니다. 진짜 그런 적이 있습니다.
<laughs> 집 팔러 갔는데
예, 저는 집을 팔았는데 사러 오신 분이 굉장히 유명한 상장업체 임원이셨어요. 그것도 제가 잘 아는.
사러 오신 분이 본인이 팔러 갔는데 그럼
예. 제가 팔았는데, 예. 잘못 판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들었죠.
아, 본인이?
왜냐하면 이분이 이 가격에 산다라는 건 이분이 굉장히 저한테 밀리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이분은 뭐 굉장히 재력가신데,
아, 기싸움에서 밀렸구나. 아, 세상 만사 다 아시는 분이 사는 아파트를 그 후에 그 아파트는 좀 내렸어요?
아니요, 더 올랐죠. 제가 팔고도 올랐죠. 그래서 아픈 기억으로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증권금융과 3프로가 함께하는 여의도썰전 2탄 주식 대 부동산, 부동산 대 주식 이야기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듣고 보니까 주식하고 부동산은 많이 다르네요.
네.
달라서 나한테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따로. 주식 투자에 어울리는 성향 내지는 뭐 자금 규모. 영끌 했는데 500만 원 있으면 이걸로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해요? 뭐 그것도 있을 수 있고. 저는 부동산 한 분들 중에도 사고 난 다음에 매일 그 복덕방이나 혹은 네이버 부동산 가서 오늘은 얼마나 올랐나 이거 체크하는 분이 있어요. 매일매일. 그런 분은 또 부동산하고 좀 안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주식에 어울리는 사람과 부동산에 어울리는 사람의 뭐 성향이나 조건이나 이런 게 따로 있다고 보세요?
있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성격 급한 사람들이 부동산을 해야 됩니다. 왜?
성격 급한 분이
예, 그 조급증이 있으신 분들은 부동산에 적합하고요.
아, 주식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큰일 나는 거죠.
음,
주식이라는 게 저 역시 정확한 valuation은 안 된다. 저는 제가 애널리스트 출신이잖아요.
음,
노력하는데 제가 의도를 가지고 전망을 잘못하는 경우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베스트 애널리스트가 되려면 정확한 예측을 해야 베스트 애널리스트가 돼서 연봉이 오르니까 그 인센티브 구조가 명확하기 때문에 애널리스트가 일부러 엉망의 보고서를 쓰려 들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음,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더라도 거기에 bias가 존재해요.
음,
어떤 bias가 존재하면요, 주가가 오르면 우리가 모두가 행복하다라는 bias가 존재해요. 주가가 오르면 애널리스트 연봉도 오르고 회사에서 나에게 인센티브도 하고 스카우트도 옵니다.
음,
그러니 마음 자체가 좀 낙관적인 성향의 bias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확한 예측이라는 게 불가능한 곳이 주식이고 또 부동산이기도 하겠죠.
주식시장.
부동산도 마찬가지겠죠. 집값이 오르면 저도 좋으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이 bias가 존재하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이 안 될 때 투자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결국 자신이 했던 투자의 전제들을 확인하고 진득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원래 사람이 진득한, 우리 김철광님처럼 저렇게 진득하신 분들이 주식은 정말 잘하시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저렇게 잘하시는 분들의 특성이 뭐냐면 느긋해요. 그리고 내가 전제를 했고 공부를 한 걸 보면 종목을 굉장히 많이 팝니다.
음,
그런 분들은 주식에 맞다. 그런데 부동산은 매매 비용이 말도 못하게 크고요.
음,
그리고 2019년 3월 달에 경락 비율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좋은 장에 6개월 잠깐 조정, 7개월 조정받은 것조차 못 견디는 시장의 그런 노비어스한 상황이 출현할 때 그때 팔았으면 그 뒤에 얼마나 지금 후회하고 지금 부부 싸움하느라 난리가 날 거예요.
음, 음,
결국 이런 거에서 보는 것처럼 조급하며 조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차라리 부동산이 낫다. 재테크에 대체로 안 맞는 성격이시지만 하겠다면 부동산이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평소에 유한분이 주식을 사고 나면 또 갑자기 돌변하는 경우도 있어.
아, 그건 또 생각 못했네요.
그런 게 있어요. 김철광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주식에 어울리는 사람과 부동산에 어울리는 사람이 오히려 따로 있다? 주식이니 부동산이니 이거의 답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렇습니다. 주식에 어울리는 사람과 부동산에 어울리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주식에 어울리는 나이가 있고 부동산에 어울리는 나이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모든 운동이라는 거는 전성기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축구 선수가 최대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나이대가 있고, 그리고 투자자가 가장 투자를 잘할 수 있는 나이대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걸 어떤 통계를 봤더니 주식을 가장 잘할 수 있는 나이가 42살이라고 합니다. 그게 한계점이랍니다.
42살 이후에는 주식하지 마라?
42살이 넘어가면 주식 비중을 줄이고 부동산을 높여야 되는 거죠. 그 시간께도 많은 애널리스트가 전문가들이 나오지만, 제가 아는 어떤 통계 보니까 우리나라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연령대가 30, 40대가 90몇 프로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에서 50대, 60대, 70대 애널리스트를 본 적이 거의 없을 겁니다.
왜 그럴까? 왜 나이 들면 주식 투자를 못 할까요? 경험도 쌓이고 경륜도 쌓일 텐데.
지적 게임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적 게임이라는 게 40대가 넘어가면은 그 순발력이라든지 이게 둔화가 된다는 겁니다.
아, 빨리빨리 안 돌아가요?
그렇죠. 빨리빨리 안 돌아가서. 근데 이상하게 부동산 전문가들을 보면은 이제 나이가 할아버지나 할머니도 굉장히 잘하신 분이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뭐 평균적으로 봐도 주식보다는 부동산이 나이대가 훨씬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어떤 할머니라든지 어떤 할아버지가 그동안 경험해가지고 이 땅 사면 돼, 이 빌딩 사면 돼 그러면은 모든 아파트, 모든 집값이 다 빠진데도 그것만 올라가는 것도 흔히 볼 수 있는 거고, 주식도 마찬가지라서 지수가 그대로인 그 상태에서 어마어마한 수익 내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30대 돈을 많이 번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주식 투자로.
음. 네.
그런데 그렇게 많이 이제 벌었던 친구들도 50대가 되면은 수익률이 확 떨어져 버리고 배당도 투자합니다.
그건 참 신기하네요.
그 왜 그러냐면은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지혜는 많이 쌓이는데 베팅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음, 음. 베팅이라고 하면 과감함?
그렇죠. 과감하게 지르는 거. 한국증권금융에서 대출 40% 땡겨가지고 이건 질러겠다 할 때 질르면 돈을 벌거든요.
음,
그런데 그렇게 지를 수 있는 그 담대함과 용기는 30대의 젊음과 40대 초반의 젊음이 있었을 때 그 패기를 가지고 질러서 돈을 버는데, 나이가 50, 60이 되면 될수록 안정감을 찾기 때문에 이제 그런 베팅을 못 하는 겁니다.
음, 네.
지금은 질러야 됐다는 건 아는데 지금 대출은 못 땡기는 거예요.
음. 아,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져서?
하지만 생각도 많아지고 경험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투자했다가 실패한 경우가 있더라는 그 경험이 베팅력을 계속 분산시켜버리는 겁니다.
음, 그러다가 기회 놓치고.
기회 놓쳐버리는 거죠. 그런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일단 자금이 많아야 되는데 밀레니엄 세대들은 자금이 없지만 기존 50대, 60대들은 쌓인 자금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연령대별로 자기 총 자산이 다 틀린데, 제가 어떤 통해 보니까 30대, 40대, 50대 가면서 갈 때마다 그 평균적인 자본이 1억씩 플러스가 되더라고요.
음. 그렇겠죠. 나이 들수록 돈은 더 생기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20대 친구가 부동산 투자하려면 상당히 큰 레버리지를 동원해야 되는데, 50대가 부동산 투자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덜 레버리지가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40대, 50대들은 부동산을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고,
20대, 30대는 주식이다?
그렇죠. 그래서 성격과는 관계없는 것 같습니다. 자기의 조건이 뭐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강남 아파트 사고 싶은데 난 20대고 내가 갖고 있는 돈은 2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꼭 그걸 사고 싶다면은 영혼을 팔아서라도 이제 레버리지 동원해야 되는데 그거 너무 위험하다는 겁니다.
야, 그럼 저처럼 실제 나이는 40대인데 신체 나이는 60대고 마음은 20대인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예. <laughs> 예. 그 부동산 투자해야죠.
아, 신체 나이에 의존합니까?
왜냐하면은 이게 지력이라든지 그 베팅력인데 내가 만약에 주식을 10억 원치를 사는데 그 중에서 한 5억이 빚이어도 잠을 잘 자고 친구들하고 잘 놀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있다면은 주식하면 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부동산은 그 사도 편안하게 보내는 분이 주식 절대 못 하거든요.
음.
근데 절대 못 한다면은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겁니다. 연식이 들었다는 얘기고, 연식이 들면은 이제 부동산 투자해야 되는데 저도 주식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아, 오히려, 음,
오래 주식만 했는데 나도 연차가 들어가니까 이제 자산이 쌓이고 쌓이니까 부동산 투자 한번 하자 싶어서 아파트를 사게 되더라는 겁니다.
음,
그런데 20대와 30대는 부동산 투자할 돈이 없어요.
음,
돈이 있어야지 뭐 부동산도 사고 주식도 사고 채권도 살 텐데 지금 당장 먹고 살 돈도 없는데 무슨 돈으로 부동산을 사냐는 거죠.
음, 음,
그런데 나이가 한 50대에 돼서 은퇴쯤 되면 퇴직금도 많이 받았고 그 돈을 갖고 안정적으로 운영해야 되는데 그 주식에 대출 끼고 신용 끼워서 하기엔 너무나 위험하니까 부동산이 맞다.
네, 음,
그래서 주식을 아주 잘했던 분도 한 70대가 되면은 그 주식은 이제 인덱스 펀드 같은 거만 가입해 놓고 그 나머지 국고채 같은 거 사놓고 편안한 집에서 그냥 부동산 농장 사서 사시는 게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사는 길이 아닐까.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요즘 부동산 공부 많이 합니다. 이제 50대가 <laughs> 되고 있으니까.
<laughs>
왜냐하면 저도 이제 총기가 떨어지거든요. 총기가. 지금은 질러야 됐다 싶은데 예전처럼 막 못 지르겠더라고요.
아,
이게.
그런데 부동산을 또 결국은 질러야 되잖아요.
부동산도 질러야 되는데 그 질려는 그 규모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아, 리스크가?
왜냐하면은 이제 밀레니엄 세대인 30대 전후 친구들은 자기 돈의 거의 전부뿐만 아니라 레버리지 엄청 동원해서 사야 되는데 40대 후반 50대에 가면은 자기 자산의 반 3분의 1이 부동산이고 나머지는 다른 채권 금융자산이 많이 있다면은 그때는 확실한 분산 투자거든요.
이야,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자산 규모가 이미 40억, 50억 올라갔는데 부동산 하나도 안 갖고 주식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오히려
음, 까먹을 가능성이 높은.
피터 린치가 은퇴한 나이가 40대 초반이거든요.
야, 아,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어떤 특별한 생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정도면은 이제 미국에서도 그 최전성기 지났다는 겁니다.
50대가 주식을 한다는 건 차범근 선수가 선수로 뛰겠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리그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은 내가 판 주식을 워렌 버핏이 팔 수도 있는데 설마 워렌 버핏이 우리나라 바이오텍을 사질 않았을 거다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주식은 상장된 주식은 모든 사람이 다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코덱스 200에 들어가지 않는 코스피 200에 들어가지 않는 그 중소형주들은 대부분의 펀드들은 안 사거든요.
음,
그러니까 리그가 틀리다는 겁니다.
그럼,
아까 뭐 장기 보유 같은 거, 매매 같은 것도 주식은 훨씬 매매가 쉽다고 하지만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규모도 커야 되고 매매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그거 역시도 자주 매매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투자자는 자꾸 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 이제 60대가 되고 70대가 되면은 주식은 싹 다 팔아버리고 인덱스라든지 이런 것만 하면서 이제부터는 이제 후학 양성이라든지 <laughs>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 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홍 박사님이 정확히 그렇게 살고 계시죠? <laughs> 나이에 따라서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바꿔야 된다는 이론에 대해서는 공감이 가십니까?
라이프 사이클 이론하고는 반대의 주장이죠.
반대 주장이에요?
그렇죠. 예, 그 재무학계에서 바라보는 투자의 어떤 전략 이런 거는 나이가 들면 자산 자체를 줄여라라고 하죠.
아, 현금 투자 자체를 하지 말아라?
예, 그렇게 하는 거에 비해서 뭐 일부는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수익률 통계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제가 그러니까 연령대별 주식 수익률 통계가 있어요. 남자랑 여자 중에 누가 돈을 잘 벌까요? 주식에서.
주식해서 부동산 아니라
세계적으로 다 똑같아요.
여성이죠, 여성.
여성?
예, 압도적으로 여성 수익률이 높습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미국도 그래요. 두
또 와이프는 이렇게 주식을 자꾸 말아먹지?
번째는 수익률이 가장 좋은 연령과 가장 나쁜 연령을 제가 또 데이터를 봤는데 딱 나와요. 20대가 수익률이 제일 나쁘고요.
20대가 나쁘고
예, 50대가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3년 후에 저희 아내가 50대 여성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그 김철광님의 이야기도 흥미롭지만, 그러니까 거꾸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 20대에 왕창 많이 덤벼들었다가 40대, 50대까지 살아남아 <laughs> 계시는 분들은 잘하는 분만 살아남아서 그럴 수도 있지 않냐는 생각도 오늘 좀, 예, 그런 것도 오늘 김철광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그런 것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겠네. 표본의 편향성이 있네요. 그러니까 김철광님 계좌도 거기 표본에 들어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고용거 40대 대표 계좌로 들어가 있겠죠.
40대, 그러니까 이분은 나이와 무관하게 잘 버시네.
거의 뭐 0.01%겠죠. 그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다 아니다 우리가 이 순간 딱 판단하기는 어려운데 김철광님 이야기도 상당히 흥미로운 것 같고.
주식 투자는 50대 여성이 하는 게, 주식과 부동산 중에 어떤 것이 더 좋다는 결론보다는 주식은 주식답게 하고 부동산은 부동산답게 하고 또 거꾸로 주식 투자를 부동산처럼 하는 것, 부동산 투자를 주식 투자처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중요한 건 어떤 자산을 고르느냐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얼마나 기다리고 시점을 찾느냐 좀 더 중요할 텐데 이런저런 것들을 많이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하면서 들었습니다. 증권금융과 3프로가 함께하는 여의도 썰전 2탄 주식 대 부동산, 부동산 대 주식. 오늘은 부동산 전도사와 주식 열혈 지지자 두 분을 사실은 뭐 저희가 그렇게 역할을 맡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죠. 그러나 감정까지 이입을 해서 <laughs> 치열하게 잘 싸워주셔서 저는 고맙습니다. 예.
홍춘욱 전 국민연금 운용팀장 그리고 바람의 숲 김철광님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